본회의 상정을 민주당에서 준비하고 있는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걸 부결로 하기로 이제 당 입장이 정리되었다고 합니다. 세 가지가 상설특검 규칙 개정안, 그리고 국회법 개정안, 양곡관리법, 요 세 가지인데요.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상설특검 얘기만 좀 깊이 좀 해볼게요.
아유, 좋습니다.
나머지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네.
그 상설특검은요, 이제는 시청자들께서 많이 들어서 이제 좀 익숙하실 거예요. 2014년에 우리 여야가 어렵사리 합의를 해서 특검할 때마다 맨날 개별 특검법 만들어서 힘들게 샅바싸움 해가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로 특검이 필요한 사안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특검을 가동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가 상설특검입니다.
네.
이제 정확한 법률 명칭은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이에요.
네.
그 보면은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을 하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상설특검을 국회가 상설특검의 수사 대상이 되는 것으로 결의를 하거나 법무부 장관이 이건 상설특검이 수사해야 되는 사안이다 라고 하면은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을 하는데 총 7명입니다.
네.
그래서 여당 둘, 야당 둘, 그 다음에 법원 몫으로 법원 행정처장, 그 다음에 법무부 몫으로 법무부 차관, 그 다음에 대한변협 회장, 이렇게 해서 법조 3륜이 한 명씩 들어가요.
네.
그렇게 해서 7명의 후보 추천위원이 구성이 되면 거기서 과반 이상이 동의해야 특검 후보 2명을 추천하는 겁니다. 그럼 대통령이 그중 1명을 임명하는 거죠.
네.
이게 10년 전에 여야가 아주 숙고해서 합의를 해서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그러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요. 자, 7명 중에 4표가 필요하잖아요. 4표를 얻으려면 여당 둘, 야당 둘, 이 4명의 후보 추천위원들이 서로 합의를 하거나 그럼 4표가 되죠.
네. 그렇죠.
아니면은 여야가 어느 한쪽이 본인의 의견을 고수하면 나머지 법조 3륜, 그러니까 법원행정처장, 법무부 차관, 대한변협 회장 중에서 2명 이상을 설득해야 4표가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야지 특검 후보로 추천이 되고 임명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결국은 어느 한쪽에 심하게 치우친 사람은 특검 후보가 될 수가 없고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사람이 선택될 수 있는, 여야가 합의를 하든 아니면 적어도 법조 3륜 중에 둘 이상이 동의를 하든 그렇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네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합리적인데요?
생각보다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네, 합리적이기도 하고 말씀하셨던 대로 이 특검의 취지를 굉장히 좀 잘 고수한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맞습니다.
네.
원래 특검이라고 하는 게 이제 미국에서는 그 independent counsel이라고 불러요. 독립검사입니다, 원래는.
네.
그러니까 그 정부 권력으로부터도 독립되어 있어야 되지만 사실은 정치 권력, 의회 권력으로부터도 다 독립되어 있어야 되는 게 특별검사의 본래 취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10년 전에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놨는데 이번에 지금 민주당이 그걸 뜯어 고쳐서 내세우는 명분은 그래요.
그렇죠.
대통령과 관련되어 있는 사안이면은 여당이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에 못 들어온다. 그렇게 해서 그 여당 몫의 추천위원 2명은 비교섭 단체를 주겠답니다.
음.
그래서 의석수대로 하면 지금 조국혁신당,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자리는 진보당.
음.
진보당하고 개혁신당이 똑같이 세 석인데 그것도 무슨 명분을 들어서 더 다선 의원이 있는 쪽을 우선으로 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진보당의 특검 후보 추천위원 한 자리를 준다는 겁니다.
아이, 너무 속보여요, 진짜. <laughs> 음.
지금 그런 방식으로 그 상설특검 운영에 관한, 상설특검 후보 추천위원회 구성에 관한 국회 규칙을 개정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그 국회 규칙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 부분은. 그러니까 상설특검 법에 직접 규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국회 규칙에 위임해 놨어요.
음.
그러면 이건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가 돼서 규칙이 개정이 되면 대통령의 제2요구권 행사 대상이 아니에요.
네. 음.
그러면은 결국에는 야당이 4명의 특검 후보 추천위원이 다 들어가서 법조 3년을 들러리 세우겠다는 거예요.
네.
저는 이 부분에 되게 포인트가 있다고 보거든요.
어.
그러면은 자, 법원행정처 차장이나 법무부 차관이나 대한변협 회장이 봤을 때 너무나 한쪽으로 치우쳐 있고 기울어진 인물이에요.
네. 음.
이런 사람이 특검이 되면 논란이 심할 것 같아도 아무리 법조 3년이 반대 의견을 개진해도 야당 추천위원들 4명이 그냥 합의하면 그 사람 특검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 야당은 맨날 무슨 검찰 독재 탄압 대책위원회니 뭐니 이런 거 만들어서 하면서 검찰에 대한 불신이 아주 궁극에 달해 있잖아요.
네. 음.
원래 그런 분들이니까 그건 그렇다 치고, 그런데 대법원도 못 믿어요.
네.
그다음에 대한변협도 못 믿어요.
음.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3만 명의 대한민국 변호사를 대표하는 대한변협 회장도 못 믿겠다.
음.
투표로 뽑힌 겁니다.
음. 그렇죠.
그다음에 조희대 대법원장은요, 그 국회에서 임명 동의를 할 때 찬성표가 몇 표 나왔냐면 263표 나왔어요.
네. 음.
여야가 다 동의해서 된 겁니다.
그러네요.
그런 법원의 입장을 반영해서 법원행정처 차장이 특검 후보 추천위원회에 들어오는 건데, 최소한 그런 분들의 동의는 받을 수 있어야 중립적이고 객관적인 특검 후보가 선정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분들조차 심하게 말해서 들러리 세워놓고 야당 추천위원 4명이서 특검 후보를 그냥 마음대로 고르겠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건 의도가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내 입맛대로 이른바 사설 특검을 하겠다.
아, 사설특검. 이 용어 좋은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특검을 하고 결국에는 답정너식의 특검 결과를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의도가 노골적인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 사회가 오래전에 합의했던 시스템들, 여야 합의를 파괴하고 있는 것이 지금 민주당 정치의 특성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반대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게 얘기를 들으면서 one, two인 것 같아요. one은 이 특검, 저 특검에서 막 하고 뭐 무조건 계속 특검하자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통과가 돼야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특검을 또 만드는 게 이게 two step인 거죠.
그러니까요.
네.
지금 야당의 특검 공세는 뭔가 그 송판의 가장 얇은 부분을 뚫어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발상이 너무 눈에 보여요.
네. 네. 아, 요 비유도 좋네요.
왜냐하면은 그 해병대원 사건 국조 얘기하잖아요.
네. 네.
이게 또 얼마 전까지는 가장 최우선으로 해야 되는 거라면서 특검법 1순위로 밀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러다가 또 이제 이건 어디 가고 다시 이제 그 김여사 특검법으로 돌아왔는데 그것도 뭐 13가지까지 특검 대상을 늘려놨다가 또
네. 그러니까 언론에 나오면 다 그냥 이거 특검하자. 언론에 나오면 이것도 특검하자.
그렇죠.
<laughs>
거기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사라진 특검법을 하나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민주당에서.
사라진 특검법?
뭐가 있냐면 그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작년 12월 말에 민주당이 이제 특검법을 하나만 하기는 좀 모양이 빠지고 명분이 부족하니까 이른바 쌍특검이라고 해서 그때 도이치모터스하고 같이 통과시켰던 특검법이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이에요.
네. 아. <laughs>
잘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왜냐하면 벌써 한 10달 이상 지났는데 이제는 민주당이 그걸 아무도 발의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모두들 잊어버렸는데 원래 처음 했던 거는 도이치모터스랑 같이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을 했었습니다.
네.
그거 규명해야 된다고.
우리 송 변호사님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민주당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들도 기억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제2호구도에서 와서 재표결 끝에 부결 폐기됐잖아요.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네.
그런데 원래 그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이요. 21대 국회에서 법안이 3개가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민주당 지금 정책위의장인 진성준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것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민주당 22대 국회 돌아와서요. 아무도 그걸 발의를 안 해요.
<laughs>
그러면서 저번에 10월 2일에 국회 법사위에서 무슨 검사 탄핵소추 청문회 한답시고 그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불러다가 그 증인으로 이야기 들었잖아요.
네. 네네.
그때 녹음 파일이 뭐가 나왔습니까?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본인의 변호인하고 그 녹음 파일에 보면은 무죄 재판 로비라는 단어가 등장하죠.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 규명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민주당은 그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법은 두 번 다시 할 생각을 안 해요. 그런 거라서
잡았다, 요놈.
우리 시청자들께서 보시면서 다 판단하고 계시겠지만 혹시 민주당에서 이 방송 보고 계시면 그 사라진 특검법 하나 좀 찾아주십시오.
<laughs> 네.
어디 갔습니까?
네.
네.
우리 대자보 하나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붙이면 어때요? 이게 잃어버린 순위를 찾습니다 하는 것처럼 잃어버린 특검을 찾습니다. <laughs> 여러분 함께 찾아주세요. 이런 것도 그냥 재밌잖아요.
무죄 재판 로비와 함께 어디로 꽁꽁 숨은 것 같습니다.
네, 어디 간 거예요 도대체. 좋습니다.